있네, 봐봐.
8,000원. 네, 나한테 줘.
저 뽑았어?
저 뽑아야 돼.
아, 뽑아야 돼.
네, 카드 주세요. 네, 어른 둘에 32,000원. 아, 들어가면 돼요? 아, 예, 고맙습니다.
오, 주한이 괜찮겠어? <laughs> 예. 예. 오늘 날씨 좋은데?
날씨 좋네.
가자. 알겠어. 우. 이월드는 튤립 해놨을 텐데, 이제.
맞지?
응. 이거 하나 안 돼.
아, 그래?
이거랑.
이것도 하나 주세요.
예, 그렇게 하고 아메리칸.
아메리칸 아이스 한 잔이.
한 잔이, 한 잔. 이것도요.
어떻게 하는 거가
아니, 우리 동물 보러 왔는데 이거 뭐야? <laughs> 어.
같이 되어 있나 보다.
저니 뭐 타볼래?
저 빠방도 있네, 빠방.
응, 타볼래.
회전 엄마도 있고.
아, 타요 노래 나와?
무섭다고, 저거.
뭐가?
나 저거 한 번 탄다. 주하나, 오리. 아가. <laughs> 멍 때리고 있는데. 삐졌어. 가자. 응. 저쪽으로 갈까? 오빠.
아, 저기 타봐, 저거.
이거 번호.
일로와, 저기 태워줄게, 아빠가.
아빠 태워준대.
어. 엄마 탈 거야? 앉아있어, 그럼.
엄마 탈게. 거기 다 앉아.
앉아, 앉아.
거기 다 앉아. 엄마 간다.
어.
아니, 여기 탈 거야? 없지. 맞지?
<laughs>
출발도 안 하고. 야. 우와.
진짜 옛날.
부서지는 거 아니지?
그러니까.
여기 봐봐, 주하나.
우와.
우와. 빠방 딱 잡고 있어라, 주한이.
아, 무서워.
가보자, 가보자. 아니, 엄마 너무 무서워. 나. 갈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얼마나 무서운데. 아, 무서워.
이거.
주한이 혼자 가봐. 엄마 무서워.
어, 무섭지?
아빠랑 갔다 와. 엄마 무서워. 무서워.
주한아, 저 도망가는 쪽으로 가자. 아, 주한이 혼자 가봐. 가봐, 주한아. 주한이 혼자 가봐.
<laughs>
올라가, 가자.
나나나.
나나나.
안 보여? 이리 와봐. 엄마 안아줄게. 우와. 우와.
보지 하지, 보지.
코끼리 봐.
아,
아, 코끼리 봐. 우와, 온다. 우와, 우와.
온다, 온다.
맘마 먹는 맘마, 주한아.
와, 먹으려고 안 할까? 우와, 일로.
하자. 하자.
사자 보러 갈까? 여기 타.
응.
하자.
호랑이. 사자 보러 갈까?
주한아, 혼자 가지 마. 누구야?
마마. 마마.
늑대 어디서 찾아봐.
모모 어딨어?
뭐뭐 어디 있어? 동물원 오지, 오빠. 오, 찾을 수가 없구만. 가자, 아빠 따라가자, 보고.
아우, 아우.
보고. 늑대가 보이질 않아.
아, 저기 있다, 저기 늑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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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어, 진짜 크다. 응.
이제.
대머리 독수리 저기 있다는 줄 아나.
독수리는 죽어있는 동물 시체만 먹어서 닭이랑 같이 잘 산대.
어.
이게 닭을 같이 살고 있나 보다.
너너너. 공작이랑 같이 있네?
어, 수달.
오빠 공작이랑 같이 있어. 근데 이거 펼쳐야 멋있는데. 맞지? 와, 꼬리 진짜 길다, 근데.
주하나.
아. 박스 챙겨가야 돼? 안 챙겨가야 되지.
아니, 박스 필요 없어. 박스 여기 버릴게요.
받아, 주하나. 기다려, 아빠 기다려야 돼, 주하나.
야, 애들이 없거든요.
주하나 쉬게. 어, 불. 오, 불. 그거 좋아? 잉. 뭔데?
아, 이게 메인?
이거 잉 빠둘랐는데? 어, 아.
누르면.
요렇게. 요렇게. 슉 했다가 슉. 됐지? 우와.
Is comprised of three floors. Emergency exits are available at the entrance doors.
그니까. 넘어질라 조심. 바람이 좀 많이 부네. 산이라서 그런가?
뛰어, 뛰어, 저리 뛰어.
딴 데로 가. <laughs> 아빠 따라가야지, 아빠. <laughs>